안녕하십니까. 한국석유공업 재무팀 정종현 대리입니다. 지금부터 2025년 2분기 실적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금번 실적 발표에서는 회사 소개, 당사의 경영 성과, 신사업 추진 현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챕터 1은 회사 소개, 성장 연혁, 사업 영역, 국내외 인프라, 제품 시공 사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회사 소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석유공업은 1964년 12월에 설립되었고 1977년 6월에 코스피에 상장하였습니다. 자본금은 63.5억 원이며 매출액은 2024년도 기준 7,212억 원입니다. 당사 대표이사는 강승모 그룹 부회장이십니다. 한국석유공업은 지배회사이며 KP한석화학 외 다수의 종속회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성장 연혁입니다. 1965년 울산에 메인 공장을 준공하였고 1991년과 1994년에 주력 계열사인 KP한석유화와 KP한석화학을 설립하였으며 설립 이래 지속적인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편 신성장 동력 확보 및 ESG 경영 목적으로 2022년에는 폐유기용제 친환경 재생 설비를 준공하였고 2023년에는 아스팔트 방수시트 신공장을 착공하였습니다. 또한 2024년에는 리사이클 2차 설비 완공 및 소재 기업인 인프라테크닉스 주식회사를 설립하였습니다. 2025년 올해 DMAC 생산설비 준공 및 화성 KP기술연구소가 입주를 마무리했습니다. 다음은 사업 영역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당사는 석유화학 제품을 활용하여 정부 인프라 사업부터 소비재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산업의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주요 사업은 아스팔트, 합성수지, 케미칼, 기타 부문으로 세분화할 수 있습니다. 아스팔트 부문에서는 도로 포장용 및 교량용 아스팔트, 건축 자재용 방수 시트를 공급하고 있으며 친환경 유기용제 리사이클 사업도 함께 영위하고 있습니다. 합성수지 부문에서는 합성수지 유통업과 합성수지 원료를 이용해 압출 포장 용기인 블로우 제품을 생산 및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케미칼 부문에서는 페인트, 접착제, 제약, 잉크 등 다양한 석유화학 제품 생산업체에 케미칼 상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비즈니스 모델로 설명해 드리자면 국내 정유사 등 석유화학 업체를 통해 원료를 매입하거나 미국, 중국 등 해외에서 원료를 수입합니다. 그 다음 원료를 가공하여 제품을 생산하거나 원료를 유통하여 국내 건설사 및 아스콘사, 관공서, 석유화학 제품 제조업체에 공급하거나 수출하고 있습니다. 유통만 하고 있는 케미칼 부문을 제외하고 평균적으로 유통과 제조 그리고 내수와 수출의 비중은 약 8대 2로 수렴합니다.
오래된 사업 경력에 맞게 약 3,000개의 업체와 거래하고 있으며 1,800개가량의 아이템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국내외 인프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 용산구에 있는 본사를 비롯하여 울산, 화성 등 국내 4개의 생산 공장과 대구, 광주 등 4개 지사를 보유하고 있으며 말레이시아, 베트남 등 5개국의 해외 법인 및 지사를 통해 25개 국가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메인 공장인 울산 공장에서는 아스팔트 및 리사이클 제품을 생산하고 있으며 옥천과 양산 공장에서는 방수 시트를, 화성 공장에서는 블로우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당사 제품의 국내 시공 사례는 다음과 같습니다. 아스팔트 및 석유화학 제품 기반 국내 주요 토목 및 건축 분야에 활용되고 있으며 당사의 산업용 아스팔트는 약 70%의 국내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토목 사례는 대표적으로 인천대교, 광안대교, 남해고속도로 등이 있습니다. 또한 국내 산업용 방수 시트 분야의 선도기업으로서 다양한 건축 자재를 취급하고 있으며 대표적으로 삼성전자 평택캠퍼스, SBS 목동사옥, 경북 신도청 건축에 활용되었습니다. 챕터 2는 손익 현황, 재무 현황, 사업 부문별 실적 및 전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분기별 손익 현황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2025년 2분기 매출액은 1,923.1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0.2% 증가하였고 전 분기 대비는 21.2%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35.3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42.3% 감소하였고 전 분기 대비 498.6% 증가하였습니다. 다음은 재무 현황입니다. 2025년 2분기 말 연결 기준 자산총액 4,089.1억 원, 부채총액 2,068.4억 원, 부채 비율은 102.4%이며 순차입금 1,093.4억 원, 순차입금 비율은 54.2%입니다. 다음은 사업 부문별 실적 및 전망에 대한 설명입니다. 먼저 아스팔트 부문입니다. 매출액은 전 분기 대비 41.4% 증가한 1,064.8억 원을 기록하였고, 영업이익은 전 분기 대비 39.6억 원 증가한 27.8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비수기였던 1분기 대비 현장 물량 회복으로 매출액은 증가했지만 건설 투자 감소 및 석유화학 업황 부진, 공급 과잉에 따른 시장 경쟁 심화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은 감소하였습니다.
3분기는 SOC 예산 편성 증대, 정부의 재정 조기 집행에 따른 토목 현장 방수재 물량 증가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도, 호주 등 서남아시아 중심으로 수출 실적 개선, 전방 산업의 성수기 진입에 따라 DMF 리사이클 설비 가동률 상승 및 매출 증가가 전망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합성수지 부문입니다. 매출액은 전 분기 대비 7.1% 증가한 390.1억 원을 기록하였고, 영업이익은 전 분기 대비 0.8억 원 감소한 6.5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지난 2분기 식품 포장, 자동차 부품 산업 등 시장에서의 수요 증가와 전년 대비 수출 실적 증가로 매출액은 증가했지만 국내 업체의 고가 정책으로 인해 영업이익이 소폭 감소하였습니다. 3분기는 32리터 블로우 초산용기 물량 증가와 200리터 밀폐 드럼 생산 안정화를 통해 제품 매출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국외 매입처 추가 확보로 매입 단가 절감, 공장 블로우 생산 설비 확대를 통해 생산 물량을 늘릴 예정입니다. 또한 PEPP 등 범용 플라스틱 제품의 가격 안정화로 실적 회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케미칼 부문을 살펴보겠습니다. 매출액은 전 분기 대비 0.3% 증가한 521.7억 원을 기록하였고, 영업이익은 전 분기 대비 6.8억 원 감소한 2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2분기는 주요 품목 수요 감소에 따른 경쟁 심화로 이익률이 감소하였습니다. 3분기는 중국산 수입 확대와 고부가가치 상품을 통해 경쟁력을 확보해 갈 예정이며, 내수 수요 증가에 맞춰 신규 업체 및 기존 업체 판매 점유율 증가로 판매량 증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챕터 3는 비전, 기존 사업 경쟁력 강화, 신규 사업 진행 일정, 신규 사업 신기술 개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비전에 대한 설명입니다. 100년 역사의 기업을 향해 나아가고 글로벌 석유화학 대표 기업으로 우뚝 도약하기 위해 창립 65주년이 되는 2029년을 목표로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존 사업 역량 강화, 신사업 본격 사업화, 해외 시장의 본격화를 통해 2029년 매출액 2조 원, 영업이익 1,500억 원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기존 사업 경쟁력 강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2025년 주요 경영 전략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기술 경쟁력 강화. 둘째, 품질 혁신 및 제품 경쟁력 강화. 셋째, 친환경 사업 강화입니다. 새로 설립한 기술연구소 KP 이노베이션 센터를 통해 지속적으로 성장 가능한 신기술과 신제품을 확보할 것이며, 신설될 청산공장과 울산공장의 DMAC 설비를 통해 제품과 품질 경쟁력을 확보할 것입니다. 또한 친환경 인증 제품 개발을 확대해 나갈 것입니다.
기존 사업 수익성 제고를 위해 아스팔트 부문에서는 비교 우위에 있는 도로 포장용 아스팔트 및 아스팔트 방수 시트 제품 비중을 확대할 것입니다. 합성수지 부문은 설비 투자를 통해 다양한 신제품 블로우 EP를 개발하고 관련 인증을 확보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케미칼 부문은 친환경 프리미엄 아이템의 매출 비중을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결과적으로 기업 가치를 끌어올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신규 사업 진행 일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사는 친환경 리사이클, 블로우 몰딩, 철도 궤도 시스템, GFRP 등 다양한 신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1차 설비인 DMF 리사이클은 2020년 12월 시설 투자를 시작하여 21년 12월 설비가 완공되었습니다. 22년 7월 고객사의 제품 공급을 시작하여 24년 매출액 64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25년 2분기 매출액 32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2차 설비인 DMAC 리사이클은 2024년 2월 착공하여 24년 4분기에 완공하였고 25년 상반기에 인허가를 완료하여 7월에 준공했습니다. 3분기 시제품 생산을 거쳐 4분기에 상업 생산을 개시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32리터 블로 용기는 정밀 화공약품을 담는 플라스틱 용기입니다. 2021년 5월 UN 설계 인증 시험 합격 이후 22년 매출액 7.4억 원, 23년 매출액 17억, 24년 매출액 20억 원, 25년 2분기 매출액 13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또한 질산, 과산화수소를 담는 신규 정밀 화공약품 용기 시장에 25년 상반기에 진입하여 하반기에 본격적으로 매출을 올릴 예정입니다. 25년 목표 매출액은 30억 원입니다. 철도 궤도 시스템은 2016년 경북선 백원역 일부 구간을 시작으로 여러 시험 시공을 거쳐 24년 7월 국가철도공단으로부터 아스팔트 콘크리트 궤도 철도 시설 성능 검증서를 취득했습니다. 24년 10월에는 포스코 포항제철소의 이음매 지목 설치를 통해 노후화된 철도 교체 사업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24년 매출액은 2.7억 원이고 제4차 국가철도망 계획 수주로 2027년 목표 매출액 300억 원입니다. GFRP는 2024년 4월에 사무기업과 합작하여 인프라테크닉스 주식회사를 설립하였고 2026년 공장 준공이 목표입니다. 다음은 신규 사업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친환경 리사이클 사업입니다.
당사의 신성장 동력으로 기존 사업과 시너지를 창출하고 재생 케미칼 수요와 정부의 그린 뉴딜 정책에 부합한 친환경 사업 진출 등을 고려하여 폐유기용제 친환경 재생 설비를 착공하였고, 2022년 하반기부터는 안정적인 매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계획대로 2024년 2월 리사이클 2차 설비를 착공하여 2024년 4분기 완공하였고, 2025년 4분기 상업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전량 수입에 의존하던 용제를 국산화하여 국내 유일 DMAC 제조사라는 타이틀을 얻게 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추가적인 설비 증설을 통해 친환경 사업 규모를 확대해갈 계획입니다. 2차 설비 투자에 대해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 1차 설비 옆에 미리 확보된 부지에 연간 약 12,000톤 규모로 착공했으며, 이번 증설을 통해 당사의 독자적인 생산 기술과 기존 리사이클 설비를 활용하여 가동률을 높여 고부가가치 용제인 DMAC를 생산할 예정입니다. DMAC는 주로 합성섬유, 계면활성제 등에 사용되는 공업용과 전자재료, 제약 등에 사용되는 전자용으로 나눌 수 있으며, 현재는 전량 중국과 일본에서 수입하고 있습니다. 한편 DMAC 글로벌 시장 규모는 2022년 기준 약 4.2억 불으로 내수 시장의 10배 수준이며, 2030년에는 5억 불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에 당사는 내수 시장 점유율 확대, KP 말레이시아 법인을 활용한 글로벌 시장 진출, 리사이클 노하우를 살린 사업 다각화 전략을 통해 연간 20% 이상의 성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블로우 몰딩 사업입니다. 블로우 몰딩 사업은 반도체, 전자제품, 화학, 식음료 등 다양한 B2B 산업에서 필요한 포장 용기를 제조하는 사업입니다. 지난 수년간 노력 끝에 자체 개발한 특수 고분자 설비 및 생산 기술력을 통해 ISO 9001, ISO 14001 등의 인증 및 특허를 취득하였고, 이를 토대로 정밀 화공약품 대용량 블로우 용기 시장에 성공적으로 진출하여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23년 상반기에 생산 설비 2대를 추가로 증설 완료하였고, 25년 상반기 생산 설비 2대를 추가로 확보하였습니다. 또한 신규 거래처 확보에 맞추어 추가적인 설비 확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철도 궤도 시스템 사업입니다. 당사가 한국철도기술연구원과 공동 개발한 아스팔트 콘크리트 궤도는 기존 궤도 대비 경제성, 시공성, 신속성, 친환경 측면에서 우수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초기 비용과 유지보수 비용이 적어 경제성이 높고 블록식 기계화 시공으로 신속하고 정밀한 시공이 가능합니다. 또한 콘크리트 궤도 대비 이산화탄소 발생률이 3분의 1 수준에 불과한 친환경 궤도입니다. 이러한 우수성으로 인해 이탈리아, 독일에서는 이미 보급되었으며 국내에서는 최초로 경북선 백원역 일부 구간과 중부 내륙선 금가 신호장 일부 구간의 시험 시공을 완료하였고 2018년에는 국가철도공단으로부터 성능검증 조건부 적합 승인을 받았습니다. 24년 7월에는 철도시험 성능검증서 취득, 24년 10월 이음매 침목 설치, 25년 5월에는 건설 신기술 취득 등 다양한 방면으로 노력하고 있으며 이를 토대로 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노선의 아스팔트 콘크리트 궤도를 반영하게 함으로써 정부 주도로 진행되는 인프라 구축 사업에 직접적인 수혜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GFRP 레바인 유리섬유 강화 보강근 사업입니다. GFRP는 기존 금속 철근 대비 중량이 가볍지만 강도는 높고 부식 우려도 적어 유지보수 비용이 절감되어 이산화탄소 배출량까지 적은 친환경 소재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또한 정부 차원에서도 GFRP를 적용하는 현장을 확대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어 지속적인 시장 확대가 기대되는 사업입니다. 이에 당사는 복합소재 전문기업인 삼우기업과 GFRP를 제조하는 합작법인 인프라테크닉스 주식회사를 2024년 4월 설립하였고 27년 본격적인 제품 생산을 목표로 약 200억 원을 투자할 계획입니다. 친환경 방수시트 분야의 선두주자로서 방수시트뿐만 아니라 친환경 건자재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CAPEX 자본적 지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2024년 투자 집행 금액은 260.5억 원이고 2025년 상반기 집행 금액은 188.1억 원입니다. 2025년 CAPEX 총액은 289.6억 원으로 예정되어 있고 청산공장 신설과 화성 KP기술연구소에 투입되어 미래를 위한 성장 동력으로 사용될 것입니다. 사업 부문별 매출 및 영업이익, 배당금 추이, 요약 재무제표는 이어지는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국석유공업은 홈페이지를 통해 실적 자료를 제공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시장에 투명한 정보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또한 주주와 투자자분들의 가치 제고를 위해 미래 성장과 주주 환원에 대해 지속적으로 노력할 것입니다. 2025년 3분기에는 더 나은 실적을 가지고 투자자 여러분들을 만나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것으로 한국석유공업 2025년 2분기 실적 발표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